회사 냉장고에서 초코파이 1,050원어치를 꺼내 먹은 일로 재판에 넘겨진 한 보안 직원 소식에 국민적 관심이 뜨겁습니다. 하청업체 직원을 고소한 회사를 두고 법원은 각박하게 이렇게까지 해야 하냐며 한숨을 내쉬기도 했는데요. 초코파이 사건을 두고 논란이 거세지고 있는 가운데 이 사건 취재한 김대한 기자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김 기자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우선 이 초코파이 사건이 무엇인지 좀 설명해 주시죠.
네, 이 사건은 지난해 1월 18일 오전 4시 6분쯤 전북 완주 현대자동차 전주공장 출고센터 내 물류회사 사무실에서 이제 하청업체 소속으로 보안 업무를 담당하는 41살 A씨가요, 물류회사 사무실 냉장고에서 초코파이 하나와 커스터드 하나를 꺼내 먹으면서 이제 발단이 됐습니다.
네. 네.
A씨는 새벽에 시건, 그러니까 회사 문을 이제 보안 직원이다 보니까 회사 문을 열어주러 돌아다니고 또 이렇게 순찰을 도는 과정에서 간식을 이렇게 꺼내 먹었다고 하는데요.
네.
그런데 돌연 이제 원청 물류회사 소장이 A씨를 경찰에 신고하면서 정식 재판까지 이어지게 됐습니다.
순찰을 돌면서 과자 몇 개는 꺼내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회사가 신고를 했다는 말씀이시죠, 지금?
그렇습니다. 이제 검찰에 따르면요, 회사 측이 A씨에 대해 강력한 처벌을 원했다고 합니다.
어허.
A씨 입장에서는 이제 절도죄로 유죄를 선고받으면 실직의 우려도 있기 때문에 지금껏 무죄를 주장하고 있고, 이렇게 양측의 재판이 현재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1심은 끝났고 항소심이 진행 중인 상황.
예, 맞습니다.
정말 이해하기 힘든 일이 벌어졌는데 검찰은 좀 어떻게 보고 있나, 이 사건?
검찰은 이제 사안을 경미하게 보고 이제 약식 기소를 했었어요.
처음에는 약식 기소를 했고요.
처음엔요.
네.
네, A씨는 이제 그렇지만 유죄를 이제 무죄로 다투겠다며 정식 재판을 청구했고요.
네.
검찰은 이제 절도가 인정된다며 벌금 50만 원을 1심에서 구형을 했었고, 1심 재판부는 A씨에게 벌금 5만 원을 선고한 바 있습니다.
네. 아하.
당시 1심 재판부는 이제 이 사건 발생 장소인 그 사무 공간, 그러니까 사무실을 말하는 거죠.
네.
출입이 허용되지 않는 장소, A씨가 출입이 허용되지 않는 장소라며 이 회사 경비원의 경우에도 사무실에 냉장고가 있다는 사실을 몰랐기 때문에 냉장고에 있는 간식을 가져다 먹은 것이 없다고 진술하고 있다고 이렇게 벌금형 선고 이유를 밝혔습니다.
아, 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A씨는 무죄를 주장하고 있어서 즉시 항소를 했습니다. 항소심 첫 공판에서 김도영 부장판사는 각박한 때 이렇게까지 해야 하냐라며 어쨌든 법리적으로 1심과 같이 따져보겠다, 한숨을 내쉬기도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사건이 검찰로 넘어가서 이제 검찰은 경미하다 보고 약식 기소를 했는데 A씨가 나 유무죄 다퉈보겠다 하고 정식 재판에 들어가게 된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정식 재판에서는 1심에서는 유죄가 나왔고.
네, 맞습니다. 벌금 5만 원이 선고됐습니다.
네. 그래서 재판부가 이제 항소심 재판부가 또 한숨을 쉬었는데 시청자들이 많이 크게 공감할 것 같습니다. 이제 궁금한 것은 정말 회사 측이 단순히 과자 몇 개 훔쳐먹은 것 가지고 이렇게까지 사건을 키웠을까라는 궁금증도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노조 측은 A씨의 노조 활동에 이제 불만을 품고, 그러니까 회사가 불만을 품고 활동에 타격을 주기 위해 고소를 진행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아, 노조 활동에. 네.
물론 이에 대해서도요, 그 A씨 측은 이제 절도와 그 노조 가입 시기가 다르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또 A씨의 동료 수십 명은 이제 재판부에 나도 초코파이를 그 사무실에서 꺼내 먹었다 이렇게 사실 확인서를 최근 제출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A씨 측은 노조 활동으로 회사가 아마 이렇게 강하게 나가는 것이다라고 추측하고 있는 거네요. 그러면 A씨의 입장도 궁금합니다.
예, 맞습니다. A씨 측과 이제 통화를 했는데요. 이렇게 사건이 좀 이슈화되는 것을 원치 않다고 합니다. A씨의 뭐 개인적인 성향 자체가 조금 뭐 소극적인 편이고 현재 이로 인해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아 휴직계까지 낸 상황이라고 좀 전했습니다. 다만 A씨 측은 이제 A씨는 무죄를 이제 항소심에서 선고받으면 그때 공식적으로 기자회견을 통해서 입장을 밝히겠다는 뜻도 함께 전했습니다.
이 사건이 지금 전국적인 관심을 받았는데 이 검찰은 좀 어떤, 전주지검은 어떤 입장을 좀 밝혔나요?
네, 앞서 신대경 전주지검장은 이제 취임 후 첫 기자간담회에서요, 초코파이 사건에 대해 언론 보도를 보고 처음 알았다. 사건 자체는 물론 사건 이면의 사정에 대해서도 관심을 앞으로 많이 기울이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허.
기자간담회에서 이제 검찰이 물론 이게 신대경 전주지검장이 있을 때는 아니지만 그 검찰이 기소유예를 하지 않아서 사건을 키운 것 아니냐 이렇게 지적도 좀 나왔었는데요. 이에 대해서 피해자 측, 그러니까 고소한 회사 측이 강한 처벌을 원했고 양측 간의 합의가 좀 이루어지지 않은 상황에서 검사 입장에서 기소유예 처분하기는 좀 어려웠을 것이다 이렇게 추측된다 이렇게 말을 덧붙였고요. 그러면서 이제 초코파이 사건은 어쨌든 항소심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공소 취소는 어려운 단계로 구형이 이루어지는 결심 공판에서 의견을 구할 때 적절히 판단하겠다 설명했습니다. 또 항소심 단계에서 시민위원회 개최 역시 검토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 정도 사건이면 공소검사들이 항소 전에 항소를 포기했을 법한도 한데 그러면 이제 시민위원회한테 의견을 묻겠다고 하는 거잖아요. 그 시민위원회는 뭐죠?
네. 검찰 시민위원회는 지난 2010년 도입된 제도입니다.
네.
기소 독점의 폐해를 견제하고 수사 기소의 공정성과 투명성을 확보하기 위한 취지로 만들어졌는데요. 주로 사회적 관심이 이제 높은 사건에 대해서 수사, 공소제기, 영장 청구 등 적정성을 심의하는 역할을 하는데, 근데 문제는 이제 결정의 법적 구속력은 없습니다.
그러면 시민위원회가 항소 포기를 할 수도 없는 상황이고 무죄를 주자고 구형하자고 할 수도 없는데.
뭐 의견은 낼 수 있지만 그걸 또 받아들이는 건 또 다른 문제라서요.
네. 그럼 이 초코파이 사건을 두고 지금 법조계는 좀 어떤 시각으로 좀 보고 있을까요?
도내 한 변호사하고 전화를 해봤는데 우선 검찰이 취할 수 있는 것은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공소 취소나 이런 게 어렵다 보니까 결국 결심 단계에서 재판부가 검찰 의견을 구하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때 이제 구형을 결정하는데 그 구형량을 좀 조절하는 게 밖에는 방법이 없어 보인다라고 설명을 하더라고요.
음. 음. 네.
이때 선고유예나 집행유예를 이제 구형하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었습니다. 다만 이제 선고유예를 기소한 검사가 선고유예를 구형한 매우 드문 사례이기 때문에 오히려 정당성을 얻기 위해 시민위원회 판단을 이렇게 가져올 심산이 아니냐 이렇게 좀 의견을 냈습니다.
그렇죠. 네. 음. 그러니까 기소한 검사가 재판부한테 재판부에 선고를 유예해 주세요라게 선고 유예니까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 재판은 그럼 좀 언제 진행될까요?
다음 재판은 내달 30일에 열립니다. 이날 1심 때와 마찬가지로 사무실 냉장고에 있는 초코파이와 커스터드를 이제 허락을 받고 먹는 게 당연했는지 뭐 이런 문답이 이어질 것으로 전망이 되는데요.
지난 18일 열린 항소심 첫 재판에서 A씨 변호인은 동일한 주장, 1심과 같이 동일한 주장을 했습니다. 사무실 냉장고 옆은 정수기가 있는 이제 공개된 공간이고 평소 협력업체 직원들이 자연스럽게 이용하던 공간으로 어떤 묵시적 승낙이 있었다고 착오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주장을 했는데 다음 재판에서도 이를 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네, 김 기자, 이 사건 국민적 관심이 많은 만큼 계속 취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도국 김대한 기자였습니다.